이제 남은 시간에 연수를 좀 얘기할게요.
네, 예.
어떻게 연수원을 하겠다는 생각을 했어요?
예, 제가 이제
그러니까 처음에 이제 아까 얘기한 것처럼 휴스턴, 최영기, 그 다음에 서울교회는 천안, 아산 제자교회, 심영춘 목사, 그 다음에 또 여기 교회 목장 와서 보면 똑같다.
네, 예. 예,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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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렇게 내가 하겠다고 했으니까 이제 연수를 자연스럽게 나온 열매라고 보지만 어떻게 그렇게 연수원까지 생각했어요?
네, 예, 예, 예. 네, 예.
난 너무 진짜 대견한 것 같아요.
예.
<laughs>
<laughs> 사실은 제가 그 연수원을 할 생각은 전혀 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지금도 제 앞서서 가정교회를 잘 하시는 분들이 사실은 많이 있거든요.
네. 네. 네.
예, 그러니까 정말 이름만 대도 알 수 있는 정말 저보다 더 오랫동안 가정교회 하셨고 또 영향력도 더 크시고 우리 교회 규모에 비해서 훨씬 더 큰 그런 교회들도 사실 많기 때문에 제가 감히 뭐 연수원을 하겠다 이런 생각을 제가 이제 해본 적이 없어요, 사실 목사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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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근데 제가 이제 하나님께서 또 최 목사님이 또 저를 이렇게 예쁘게 보셨는지 저에게 이제 컨퍼런스에서 그 가정교회 컨설팅 강의할 수 있는 기회를 제게 주셨어요.
네.
강사 자리를 이렇게 주셨습니다. 그러니까 6명이 이제 봄에 3명하고 가을에 3명에서 이렇게 작은 교회 또 중형교회, 대형교회 이렇게 나눠가지고 가정교회 그 컨설팅, 그렇죠.
네, 네. 컨설팅. 그러니까 상공부 같은 하나의 코스로 컨설팅을 최초로 하게 됐어요.
예, 코스로서 그렇지 않고요. 처음에는 이제 김명국 목사님이 시작을 이제
아, 원래 있었어요? 그런 게? 컨설팅이 원래 있었는데 신 목사님께 기회를 주셨어.
하셨다가 이제 추가로 인원을 더 투입해가지고 좀 더 세분화시켜서 이제 그 가정교회 코칭을 하자.
네. 네네. 예, 예. 아하.
그래가지고 이제
아, 코칭.
지금 배영지 목사님도 하시고 뭐 김기태 목사님도 작은 교회들 하시고 또 김명 목사님도 하시고 저도 하고 조건호 목사님도 하시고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거기에 투입돼서 하는데, 제가 이제 그 컨퍼런스에서 컨설팅 강의를 제가 처음 시작하면서 또 제 강의를 들으러 오신 분들이 있었습니다.
네, 네. 네네. 네, 네.
근데 강의 그 당시는 이제 그 컨설팅 과목에 5년차 이상 되신 분들만 들어오게 됐어요.
네.
그러니까 이미 가정교회를 시작하고 뭔가 좀 박혀 있는 부분들을 좀 뚫을 수 있는 그런 시간이 하시는 가정교회 컨설팅 과목인데, 제가 이제 그분들을 만나면서 마음에 많이 답답함이 제 안에 들어왔어요.
음. 음.
가정교회를 첫째 잘 못하시는 것 같아요.
이래가지고는 안 되겠다.
예.
그리고 가정교회를 제대로 모르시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잘 못하시는 것 같기도 하고.
아, 이해가 안 되고. 네. 네. 네.
그래서 제 마음속에 저분들을 조금만 도와주면
음.
뭐 잘한다 이렇게 보장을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제대로는 하실 수 있겠다.
네.
그런 생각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런데 2박 3일 가지고는 그거를 충족시켜 주는 게 너무 사실은 짧은 시간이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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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더군다나 이분들에게는 뭐가 필요한가 싶으면 원리는 세미나에서 배울 수 있잖아요.
네.
근데 그 원리를 실제적으로 구현해낼 수 있는 원리의 현장 학습, 원리의 실제 학습,
음. 음.
이것을 좀,
일종의 인턴십이지, 그러니까. 예, 예.
그거를 그러니까 좀 도와주는 교회가 있으면 좋겠다.
네네.
그걸 좀 도와줄 수 있는 목사님들이 좀 있었으면 좋겠다.
네.
이런 생각이 막 드는 거예요. 근데 현실적으로 제가 그걸 하겠다고 나서는 것도 너무 웃기는 거고요.
음.
또 그거를 이렇게 이미 오래전에 가정교회에서 잘 정착시킨 분들도 보니까 사실은 너무 바쁘세요, 다.
그렇죠.
그것까지 하기는 너무 부담스러운 일일 것 같더라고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답답함을 가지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저한테 계속해서 그런 답답함을 주셨어요. 보통 이제 답답함이 이제 있다는 것은 하나님이 뭔가 말씀하고자 하는 사인이라고 우리가 듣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그럼 연수관을 짓까? 그런데 우리 교회 규모로는 너무 작고 또 나한테 배우러 올 사람들이 과연 있을까? 또 과연 우리 교인들은 여기에 동의해 줄까? <laughs> 막 이런 생각도 하게 되고요.
그렇죠.
또 내가 가르치면 얼마나 또 가르친다고 또 그러는 걸까?
음, 음.
이런 생각을 이제 제가 계속 하는 거예요, 목사님.
네.
그리고 이제 어떤 때 이제 연수관 짓기 1년 전에 제가 이제 미국을 제가 갔었거든요.
네.
근데 미국에 있는 목사님들이 어떻게 저를 아시는지 만나는 분마다 제자교회 가서 좀 배우면 안 되겠냐고
어.
계속 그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자교회 한국에 가면 제자교회를 좀 가서 좀 볼 수 없냐고, 배우고 싶다, 좀 보면 안 되냐, 또 찾아가면 안 되냐, 좀 그런 얘기들을 계속 하시는 거예요.
어, 배우고 싶다고. 어. 네네. 네. 네.
만나시는 분들마다 마치 막 뭐랄까 같이 짠 것처럼 짠 것처럼.
어허. 네네.
그때 제가 이제 하나님 사인으로 제가 그때 그걸 인식했죠. 그래, 내가 부족하지만
음, 음. 네.
그동안 내가 가정교회를 해오면서 내가 했던 걸 그대로 한번 좀 그대로 숨기지 말고 있는 그대로를 한번 목사님들에게 말씀해 주면 큰 도움은 안 돼도 그래도 가정교회를 하는 데 있어서 좀 힘은 얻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리고 뭘 해야 될지에 대해서 헤매지는 않을 것 같고 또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도 헤매지도 않을 것 같은. 그렇죠. 제가 그동안 그렇게 해왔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제가 이제 우리 교인들을 설득했죠.
음. 그 시점이 그러니까 이제 연수원 그 건축이 끝나서 첫 연수한 게 이제 제가 처음에 와서 했기 때문에 알아요.
예, 예, 네, 예, 무슨, 네, 예, 17년.
2017년이에요. 그러면 이제 3년 전 얘기인데 그 전에 이제 이걸 지어야 되겠다고 결단을 이제 낸 때가 한 2년 전이었, 2016년?
예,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2016년. 예, 그렇죠. 1년 만에 쳤으니까.
1년 안에, 1년 안에 그렇게 하셔서 하여튼 그래서 하여튼 뭐 제가 볼 때는 뭐 열매는 확실한 것 같고요.
예, 예. <laughs> 예, 예. 네. <laughs>
지난 그러니까 이제 3년이 다 돼가요. 지금 7월이니까.
네, 예, 예, 예.
지난 3년 동안에 몇 분이 연수를 했어요?
지금 정확히 제가 숫자를 확실히 모르지만 170명 정도
대략 170명. 170명이 이제 그 부부 합해서 그러니까 한 80쌍쯤 되는 거죠.
부부로, 예. 그렇습니다. 예.
80쌍, 90쌍, 거의 100쌍 가까이 되고, 그 다음에 그분들이 다 제대로 원칙대로 했으면 2주 동안 여기 와서 머물면서 이제 했던 거예요.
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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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180명, 170명이 목사님, 사모님들 오셔서 연수 받고 나서 뭐 아직은 이 기간이 짧으니까 뭐 좀 더 기다려봐야 되겠지만 그들이 연수 받고 돌아가서 그런 어떤 변화, 거기에 대해서 좀 대략 말씀해 줄 수 있으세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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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예, 예, 예.
어떤 결과들이 있었는지.
네. 정말 이렇게, 예, 뭐 구체적으로 제가 그 교회 상황에 대해서는 잘 모르겠지만,
네네. 뭐 예를 들어서 몇 개 교회를 이제 샘플.
네, 연수 보고서를 이렇게 읽어보시면 알겠지만, 이제 대부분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가정교회 제대로 할 수 있겠다.
네네. 네. 제대로 할 수 있겠다.
예, 그 생각은 가지고 가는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가정교회 미쳐보겠다.
네.
뭐 이런 생각들을 가지고 가고요.
미쳐보겠다. 네.
거기에 인생 걸겠다.
네.
이런 생각들은 다 가지고 가시는 것 같아요.
아하.
그래서 지금도 이제 보면 세미나를 새로 주최하는 교회들의 상당수는 사실 저희 교회 연수를, 물론 뭐 저희 교회 연수가 그게 뭐 주된 동력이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예, 그 중에 대부분은 다 이제 이렇게 저희 교회 연수하시고 나서 동력을 얻어서, 물론 저희 교회만 동력을 얻었다는 건 아니고요.
네. 받고 나서? 네. 음. 네.
그러니까 전설교도 다 다녀오신 분들이고, 그렇지만 거기에 지금 한 그 일조를 하고 있지 않나.
음.
다는 아니지만 그분들이 이렇게 가정교회를 제대로 할 수 있는, 정말 바르게 할 수 있는, 그리고 정말 여기 올인할 수 있는 그런 어떤 동력의 한 일조를 그래도 하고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이 들 거예요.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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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왜냐하면 연수 오신 분들 대부분이 많이 울어요.
음. 와서 울어요.
예, 예. 왜 우냐면 이해가 돼요.
음, 네, 네, 네.
진작에 제대로 알았으면, 진작에 내가 이렇게 배우고 했으면 그동안 더 힘들었을 텐데, 더 교인들이 고생 안 시켰을 텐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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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래서 많이 우세요.
네, 네.
목사님도 우시고 사모님도 우시고.
네. 그러니까 정신 면에서 이제 가장 중요한 건 테크닉이나 방법론보다 이제 그런 정신인 것 같아요.
네, 예. 네, 네, 맞습니다. 예, 예, 예.
정신, 스피릿.
네,
이제 그거 말고 이제 우리 신 목사님 보실 때 연수를 지금 이제 이렇게 여러 교회 목사님들이 오셔서 했고, 또 연수 외에도 또 목사님 또 많이 다니시면서 또 부흥회도 하고 그다음에 또 세미나도 하고 하면서 이렇게 볼 때 가장 중요한 게 뭐라고 생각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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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세미나도.
그러니까 정신이 제일 중요해. 내가 볼 때 지금 이제 목사님에도 이제 그 다음에 이제 뭐라 그럴까, 보편적으로 많이 이렇게 이제 이렇게 잘못하고 있다고 하는 게 있다면 몇 가지.
네, 예, 정신이 제일 중요하죠. 예. 예, 제가 이렇게 보면요. 제 가정교회를 제대로 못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첫째가 뭐냐면 동기부여에 성공하지 못한 거예요.
네, 그 중요하네요. 이유. 네.
동기부여.
동기부여라는 것은 성도들을 가정교회에 미치게 하는 motivation이 안 돼.
예, 예, 동기부여, 설득. 예, 예, 동기부여. 예, 예, motivation이 안 되는 거죠. 그러니까 동기부여에 성공한다면 사실은 여기에 안 미칠 사람이 없어요.
네. 그러니까 자꾸 가르치려고 하지 말고 동기를 부여시켜야 되는데, 예.
동기를 부여해야 돼요. 동기부여. 동기부여에 성공.
그 동기부여가 안 되는 이유. 그리고 동기부여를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동기부여가, 예, 방향 설정 그리고 정신교육이라고 생각하거든요.
<laughs> 예. 네. 네.
근데 이거에 있어서 만약에 우리가, 그렇죠. 제가 동기가 부여됐으니까 휴스턴 서울교회를 처음에 미국도 잘 몰라가지고 막 그렇게 두려울 때도 감히 미국을 가봐야 되겠다 하는 것은 동기부여가 됐기 때문에 가는 거거든요.
네. 네. 그렇죠. 맞아요.
우리 교인들도 해마다 지금 그 휴스턴 서울교회 평사를 가거든요.
예. 제일 중요한 거.
사실은 한 번 갈 때마다 부부로 가면 이게 한 500만 원 들어요, 목사님.
음.
일주일 동안.
그렇지. 맞아.
근데 그들이 가려고 지금 막 줄 서서 있어요.
돈이 줄 서서. 그러니까 동기부여가 됐다는 얘기.
동기부여가 되기 때문에 500만 원 버리겠다는 거예요.
예. 예.
그 동기부여에 성공을 해야 거기에 미치게 만들고, 담임 목사가 하는 일에 정말 연수가 질 때도 이게 한 사람도 반대하지 않고 100% 동의해서 이걸 한 거거든요.
음. 음.
그러니까 동기부여에 성공해야 되는데 이 동기부여를 성공을 하지를 잘 못해요.
저는 동기부여에 성공해야 돼요.
동기부여를 성공시키려면 어떻게 해야 돼? 그거 한 가지 얘기해요.
예, 그렇죠.
<laughs> 네, 네.
제가 두 번째 두 가지인데 하나는 교회적으로 설득해야 돼요. 교회적으로. 전 교인을 상대로.
네. 전 교회적으로 설득해야 된다.
왜 가정교회를 해야 되는지, 왜 우리가 여기에 미쳐야 되는지를 설득해야 돼요.
네. 네. 네.
그거는 이제 몇 가지가 있는데 설교,
네.
그 다음에 세미나,
음.
그 다음에 칼럼, 그리고 세겹줄 기도회, 그리고 간증 집회, 부흥회.
음. 그거 다 지금 이제 하고 있는 것들이에요. 근데, 예, 오케이.
예, 예, 예.
근데 이걸 제대로 해야 돼. 오케이.
제대로.
예, 전교회적으로 동기를 부여해야 된다.
예, 이거 여기에 성공해야죠.
또, 네.
저는 막 거의 폭탄, 그러니까 마치 융단 폭격처럼 갖다 쏟아붓거든요. 예, 많은 사람 두려워해요. 그런 거 하는 거에.
음,
받아줄 준비도 안 됐는데 감당할 수 있을까?
감당할 수 있을까? 아,
예, 하여튼 얻어 걸려요.
아하.
<laughs>
반발하지 않을까? 교회를 떠나지 않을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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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얻어 걸립니다.
싫어하지 않을까? 이런 두려움. 오케이.
예, 얻어 걸려요. 그러니까 저는 막 거의 융단 폭격하듯이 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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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게 이제 성공한 것 같아요. 예, 그리고 두 번째는 개인적으로 설득하셔야 돼요.
중요한 얘기는 개인적으로. 그러니까 전체 교회적으로 하고 또 1대1 개인적으로 하고.
예, 예, 개인적으로. 예.
예.
그래서 리더십들을 설득하는 건 정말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이것을 위해서 평소에 개인적 관계를 강화해야 돼요.
개인적 관계를 강화한다.
예. 만약에 리더들을 설득할 수 없다면,
음.
좀 멈추면서 그들을 설득해야 돼요. 그들이 하나가 안 되고 전교인들을 설득한다는 것도 어려운 거예요. 왜냐하면 리더들이 동의해주면, 예, 나머지 교인들도 거기에 같이 따라오게 돼 있거든요.
그렇지. 핵심 리더. 네. 네.
그래서 개인적 관계를 강화하라.
결국 목자 목녀인데.
그렇죠. 예, 뭐 장로님들, 뭐 안수자님들, 권사님들, 뭐 이런 분들이 정말 그런 말 있잖아요.
네. 예, 예, 예.
신뢰를 두텁게 하면 예, 뻘짓을 해도 따라옵니다.
아, 신뢰. 네.
<laughs> 예, 예, 그냥 예, 방망이를 허쳐도 그냥 그걸 믿어줘요.
오케이. 네.
예.
음.
그리고 이제 제가 또 그 다음에 이제 하는 거 뭐냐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하는 교회를 무조건 따라하라.
모방. 철저한 모방.
예, 모방. 예, 예, 예.
음. 그 뭐 여기 제작교회 뭐 죽어라고 따라하면 되네. 뭐.
네, 예. 그러니까 아니 뭐 저희 교회뿐 아니라 잘하는 교회들이 많으니까 하나 정해놓고 여기저기 다니지 말고, 그렇죠.
<laughs> 예, 그래요. 네. 네.
하늘을 받듯이 그냥 한 교회 정해놓고 하여튼 가서 살을든지 뭐 그냥 가서 뭐 개기든지 막 하여튼 막 목사님을 자꾸 늘어뜨든지 막 그냥 막 예, 그렇게 해야 돼요.
음, 음. 음. 음, 음.
제가 볼 때.
네.
예, 그러니까 모델이 될 만한 교회 하나를 정하고 무조건 따라 해보는 거예요.
그대로.
예, 하여튼 머리 쓰지 말고 그냥, 예, 다른 생각하지 말고 그냥 하라는 대로 그냥 우리가 그냥, 예, 가정교회 정신이 그거잖아요.
네.
성경에 하라는 대로 한다.
하라는 대로 하라. 성경대로.
그렇죠. 성경대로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고
하라면 하고 하지 말라면 하지 말아라. 예. 근데 그거를 아주 잘하는 교회 하나를 정해서 그대로 해라.
정해서 그대로 해라.
한번 해봐라.
예, 모델이 참 많거든요.
네.
가장 최고의 모델은 뭐 두말할 것 없이 휴스턴 서울교회고, 예, 그렇지만 또 거기에 매번 가기가 어려우면 하여튼 국내에 있는 교회라도 하나를 정해놓고 가서 살으라고 막 그냥 막 붙들고 늘어지고 막 그냥, 예, 막 그렇게 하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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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다음에 이제 제가 세 번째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예, 가정교회의 원칙을 지키셔야 돼요.
네. 원칙. 원칙을 지켜라.
예, 가정교회를 제대로 하지 않는 교회들의 단점 중에 하나가 뭐냐면 원칙보다 융통성을 먼저 찾는다는 거예요.
네. 아, 융통성, 변칙.
예, 예, 원칙을 고수하는 선에서 융통성이 나오는 거지,
그렇죠.
원칙이 없는데 융통성을 찾으면 융통성은 끊임없이 융통성을 낳아요.
네, 네. 말 밟고 편자 얘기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네.
끊임없이 융통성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가도 가도 그거는 해결 방법이 없거든요.
네. 네.
근데 확실한 원칙 하나를 붙들면 융통성은 그 원칙을 넘지 않는 선에서 융통성이 나오는 거지. 예를 들면 그거죠. 밥 먹어야 한다. 그럼 밥 먹어야 된다는 원칙이에요. 뭘 먹을지는 융통성이에요.
그러나 밥은 반드시 먹어야 돼.
그렇죠. 반드시 먹어야 되죠.
네.
예를 들면 저녁에 모여야 된다.
음.
반드시 저녁에 모여야 한다. 그러면 융통성은 목요일에 모여도 되고 금요일에 모여도 되지만, 예, 반드시 저녁에 모여야 된다.
그렇지. 저녁에 모여야 되고, 남자, 여자 같이 모여야 되고, 네.
같이 모여야 된다. 예, 신자와 신자 같이 모여야 한다.
신자와 피신자 같이 모여야 되고, 네.
예, 이런 건 뭐, 예, 원칙이에요.
원칙이니까. 네.
그러니까 원칙을 붙들고 그 안에서 융통성이지, 융통성을 붙잡고 나중에 원칙으로 가려면 이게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네.
다 갈아치워야 돼요. 다 새로 깔아야 돼요.
네.
예, 그거는 하면 할수록 오히려 가정교회를 더 힘들게 만들고, 목사님도 힘들지만 따라오는 사람들조차도 이렇게 힘들거든요.
음. 네.
이제 제가 한 3년에 한 번씩 우리 교회 목자 오너들을 이렇게 다 면담을 하거든요.
네. 음.
근데 이제 제가 이제 가끔 하는 질문이 뭐냐면, 가정교회 하면서 목사님이 제일 잘했다는 거 한번 얘기해봐라.
아,
목사님이 제일 잘했다는 거.
네.
그러면 대부분이 하는 말이 뭐냐면, 목사님 원칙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아하, 원칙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원칙에 양보하지 않아서 감사합니다.
네, 네.
이 얘기들을 우리 교회, 예, 목자분들이 많이 하거든요.
가장 많이 해요. 자기들이 힘들었지만, 그러나 목사님 원칙을 해서 이랬다 저랬다 안 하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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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면 따라오는 사람도 헷갈리거든요.
네, 네,
예, 쉽게 하면 어려워지고 어렵게 시작하면 쉬워진다는 말이 적절한 어떤 말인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래서 한번 정한 원칙은 치열하게 지킨다.
아, 지켜라.
하여튼 그러니까 살기 위해서, 그러니까 죽기 위해서 원칙을 지키는 게 아니라 살기 위해서 원칙을 이렇게 지키는 거거든요.
네, 네. 동기부여, 그 다음에 철저한 모방, 그 다음에 원칙, 준수.
예, 원칙을 예.
예. 아, 이 세 가지만 가지고도 내가 볼 땐 득템한 거고요.
<laughs> 아, 득템하셨어요.
예.
예, 예,
만약에 마지막으로 하나를 꼭 얘기하신다면. 너무 시간이 많이 가서 <laughs> 예, 한 10시간 하고 싶은데 예, 또 현실적인 제약이 있고.
예, 그렇습니다. 예. 아, 그래요, 목사님. 아, 또 연수 오시면 좀 더 많은 얘기 하는데, 이거는 부분적인 얘기 지금 하는 거거든요.
그러면 연수하고 그렇죠. 이거야 이 영상이야말로 동기부여예요, 사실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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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네.
예, 그러니까 제가 사실 뭐 할 얘기는 너무 많은데, 예, 정말.
그러시겠지 뭐. 오죽해요.
<laughs> 예, 그래서 정말 제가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목자를 성공시켜라.
그러니까. 네. 네. 아, 중요한 얘기예요. 목자를 성공시켜라.
예,
네, 목자를 성공시켜라.
예. 그러니까 이제 목자를 성공시키는 방법이 이제 세 가지인데, 첫째는 훈련하라.
네, 네, 네. 훈련.
결국은 이 사람들이 뛰는 사람들이에요. 담임 목사는 코치예요.
음, 음,
담임 목사는 감독이지 필드에서 뛰는 사람들은 결국은 목자들이에요.
네, 맞습니다.
이들이 어떻게 하면 잘 뛸 수 있는지, 이들이 어떻게 최상의 컨디션으로 경기에 임할 수 있는지, 어떻게 이들을 잘 활용해가지고 경기에 승리할 수 있는지, 결국은 제가 볼 때 목자들에게 달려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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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맞아요.
그래서 끊임없이 목자들을 훈련하라.
훈련해라.
두 번째는 끊임없이 목자들을 격려하라.
음, 격려하라.
격려하라.
오케이.
설교를 통해서, 칼럼을 통해서, 또 생명의 삶을 통해서.
음, 음. 개인적으로 밥도 사주고.
예, 예, 그렇습니다.
<laughs> 네, 네.
예, 간증을 통해서 끊임없이, 예, 목자들을 격려하고, 그리고 저희 교회 같은 경우는 모든 비용을 다 훈련에 대한 모든 비용, 컨퍼런스, 수련회, 교육 비용들, 심지어 휴턴솔교회 가는 비용까지도 우리는 3년에 그러니까 분가를 3번 하면, 예, 그냥 해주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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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냥 해줘. 분가 세 번 하면. 그러니까 분가 못하면 자기가 돈 내고 가고.
가야 되고, 이제 그거는 이제 어쩔 수 없지요. 왜냐면 동기부여가 돼야 되니까.
오케이. 예, 예, 그래요.
그래서 끊임없이 목자들을 격려하고, 마지막 하나가 뭐냐면 모델을 만들어야 돼요.
격려해라. 어허.
그 안에서, 그 목자 안에서 모델을 만들어야 돼요.
모델. 아하. 아하. 아. 그 여기 교회가 그 뭐 전설적인 얘기가 됐지만 그 투탑이 이제 모델이 되잖아요.
예, 예. 네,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그래서 그 쓰리탑.
투탑, 쓰리탑도 있고.
그래서 그 밑으로 또 새끼치고 오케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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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모델을 만들어라.
확실한 모델이죠.
아, 정말 최고 잘하는 모델 케이스가 있으면 된다.
그러니까 그런 모델들을, 예, 예, 그렇습니다. 여러 모델. 그러니까 장사하는 사람들 가운데 목자 잘하는 사람, 직장에서 하는 사람, 아니 뭐 잘하는 사람, 또 남편이 안 믿는데도 가정교회를 잘하는 그런 목자, 또 정말 인생이 완전 망가졌는데 그런 와중에서도 목자하면서 정말 멋있게 인생을 사는 모델, 이런 모델들을, 예, 제가 만드는 얘기는 아니고, 예, 최 목사님 에게 코치한 얘기거든요.
네. 있고 직장 다니는 사람이 있고 음. 음. 어허. 그런 모델도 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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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정말 아주 예, 중요한 얘기입니다.
<laughs>
아이고 뭐 또 진짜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얘기 있어요?
예, 예.
예,
마지막 하고 싶은 얘기는, 진짜 가정교회를 하라.
네, 진짜 가정교회 하라. 짝퉁하지 말고 진짜 하라.
예, 진짜, 진짜 하라.
진짜 가정교회를 하라.
예, 그러니까 신약교회를 회복하는 거잖아요.
네, 네,
과연 우리 교회가 신약교회를 회복한 것인가? 아니면 기성교회 안에서 가정교회를 하는 건가? 이거를 점검하셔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코로나19 지금 이것 때문에 여러 가지 지금 교회가 특히나 우리 가정교회들이 상당히 지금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 속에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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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대면 모임들이 우리는 많기 때문에. 그렇죠. 그러니까 언컨택트 사회에서 과연 가정교회가 살아날 수 있는 방법은 뭐냐면 진짜 가정교회만 살아남을 수 있다.
진짜 가정교회. 네.
예를 들면 연합교회가 문 닫아도 가정교회는 안 무너지거든요.
그렇죠. 길이 다 있죠.
예, 진짜라면, 그래서 예, 그러려면 목자 목녀들이 완전히 목회자가 되게 하라.
진짜라면 방법이 있을 거예요. 예. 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목회자.
예. 평신도를 목회자로 만들어라.
예.
예. 네.
그러려면 위임하라. 철저히 위임하라.
위임하라.
예.
네. 위임하는 거 맡겨서 완전히. 네.
예.
예. 계속 가지가 나옵니다. 예.
예, 철저히. 그러니까 완전히 목회자가 되게 하라고.
네, 네. 네, 네.
심지어 우리 교회 목자 한 사람은 지금 중소기업 다니거든요.
위임하라. 네.
건축사인데, 건축회사 다니는데, 근데 이 사람을 이제 큰 회사에서 스카우트를 제의한 거예요.
네. 네.
그런데 뭐라고 하면서 안 가냐면, 무슨 영화를 누리려고 내가 양들을 버리고 이곳을 떠나겠는가.
안 가겠대.
그 말이 너무, 너무, 너무 멋있었어요.
아, 그 지리적으로 멀리 떠나야 되는 상황인데 안 가겠다.
그분이 한 말이 진짜 내가 무슨 영화를 누리려고 양들을 버리고 이곳을 떠나겠는가, 그렇게 말했다는 거 아니에요.
네. 네. 네, 네.
너무 감동이었어요.
네.
예, 지금 그렇죠. 그리고 정말 그러니까 목자 리더십을 철저하게 인정해줘요.
위임하고 인정해줘.
예, 인정해줘.
그래요. 계속 나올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이것만 해도 어마어마한, 네, 대박입니다.
네, 예, 예. <laughs> 예.
근데 지금 목사님 이제 앞으로 제자교회나 목사님 개인적인 목회 앞으로의 가정교회는 자기 비전 아니고 예수님 비전이지만 앞으로 어떻게 생각하고 전망하는 거 있어요?
네, 예, 예. 예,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지금 이제 우리 교회가 지금 가속도가 더 붙고 있거든요.
네. 네. 아, 그래요. 네, 네.
예, 지금 이제 올해도 목장을 최소한 10개 정도는 분가하려고 지금 계획을 하고 있습니다.
네.
코로나19의 어려운 시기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돼서 교회가 좀 더 이제 규모적인 면이나 또 여러 가지 재정적인 문제들이 좀 하나님께서 하게 해주면, 저는 이제 진짜 해보고 싶은 일은 전 세계 평신도들을 우리 교회 불러다가
네. 네. 네.
정말 구체적인 어떤 그 목회를 좀 세분화시켜서 좀 가르쳐 줄 수 있는 그런 평신도 훈련 선교센터, 평신도 훈련원을 하나, 훈련원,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컨퍼런스도 하고 목자 컨퍼런스도 하고 이렇게 뭐 이렇게 하고 이제 일일 특강도 하고 뭘 하고 있지만 좀 더 이 사람들을 단기간에 좀 구체적으로 목양할 수 있는, 구체적으로 좀 이렇게 전도하고 영혼을 키우고 이런 것들에 대한 노하우를 좀 더 많이 우리가 정립을 축적을 시켜가지고 정말 평신도들을 한 2박 3일 동안 왔다 가면 정말 목양의 눈을 좀 확실히 더 뜨고, 눈만 뜨는 게 아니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어떤 그 것들도 좀 담아갈 수 있는 그런 걸 한번 해보고 싶은 그런 마음은 이제 있습니다.
음. 평신도 훈련은. 네. 음. 네. 아, 좋은, 네, 계획인 것 같습니다.
물론 정말 진짜 그거는 뭐 돼야 되는 일이지, 이거는 뭐 제가 함부로 말할 수 없는 일이지만,
하긴, 네, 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목회자 연수원의 평신도판이지.
네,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다고 봐야 되겠네요.
예, 예.
예, 필요한 일입니다.
그러려면 이제 예, 숙소도 필요하고 건물도 필요하고,
사실은 맞아요. 그러니까 이제 평세하고는 또 다른 차원의 예, 평세는 이제 말 그대로 동기부여고 이제 이거 제대로 이제 이렇게 훈련시켜 내보내는 평신도 훈련원, 예, 일종의 평신도의 연수 그런 코스라고 볼 수 있겠네요.
네, 예, 예, 예. 동기부여, 네, 훈련원, 네, 예, 예, 뭐 제가 못하면 뭐 다른 사람이라도 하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아, 뭐 제가 볼 땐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laughs>
아무튼 오늘 그 마지막 부분에 진짜 이제 연수 와서 더 디테일하게 자세히 배울 수 있겠지만 이제 우선 큰 그림으로 동기부여 또 철저한 모방 원칙을 정말 철저하게 준수하는 거, 또 목자를 성공시키는 거, 또 진짜 가정교회 되게 하라, 또 평신도를 진짜 목회자로 그리고 위임하고 인정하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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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하여튼 뭐 오늘 중요한 주옥 같은 그런 여러 가지 서제스천, 인사이트, 통찰력 역시 우리 제작교회고 또 우리 심영춘 목사님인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아이고, 부끄럽죠.
네, 아유, 하여튼 장시간 너무 귀한 말씀 감사합니다.
아주 뭐, 아이고, 감사합니다, 목사님.
네, 진짜 반드시 잘 되기를 계속 기도하겠습니다.
오셔서. 예, 아주 제가 좀 많이 어눌하고 그런데, 하여튼 잘 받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예.